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친환경 해운의 미래를 통째로 바꿀지도 모르는 아주 혁신적인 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자, 이 배가 왜 그렇게 대단한지 알려면요. 먼저 지금 해운업이 얼마나 큰 문제에 부딪혔는지부터 알아야 해요. 생각해보세요. 전 세계 물류의 90%, 우리가 쓰는 거의 모든 게 배로 오잖아요? 바로 이 거대한 산업이 지금 엄청난 환경 문제에 직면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새로운 기술을 어떤 순서로 살펴볼지 한번 같이 보시죠. 먼저 해운업이 안고 있는 거대한 숙제부터 시작해서요. 꿈의 연료라고 불리는 수소의 딜레마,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는데 배 위에서 직접 수소를 만든다는 기발한 아이디어, 또 세 가지 힘을 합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뭔지, 마지막으로 이게 미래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까지 차근차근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이 모든 혁신을 이끌어낸 가장 근본적인 이유, 바로 해운업이 풀어야 할 거대한 숙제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국제 규제가 바다의 게임 규칙을 완전히 바꾸고 있거든요.
그 중심에는 국제해사기구, 바로 IMO가 있습니다. 이 IMO가 정말 강력한 환경 규제를 내놨거든요. 2050년까지 해운업계는 넷 제로를 달성해야 한다는 거예요. 탄소 배출을 아예 없애라는 거죠. 이걸 지키게 하려고 EEXI나 CII 같은 뭐랄까 배들한테 에너지 성적표 같은 걸 매겨서 압박을 엄청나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모두가 이거다 하고 쳐다보는 게 바로 수소입니다. 왜냐? 태워봤자 깨끗한 물만 나오니까요. 완벽한 친환경 연료죠. 그런데 이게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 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배출가스는 당연히 제로, 에너지 밀도도 아주 좋아요. 근데 문제는 마지막 줄, 저장 및 안전성입니다. 이게 매우 어려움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 액체로 만들려면 영하 253도, 진짜 상상도 안 되는 초저온을 유지해야 하고요. 기체로 하려면 어마어마하게 크고 무거운 고압 탱크가 필요해요. 이걸 배에 싣고 다닌다? 정말 보통 일이 아닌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그리스 알미 마린 매니지먼트라는 회사가 정말 기발한 생각을 해냅니다. 이 어려운 저장 문제를 끙끙대며 풀 게 아니라 아예 피해갈 수는 없을까 하고 말이죠.
바로 이 배, 64,000와트급 울트라맥스 벌크선이 그 해답입니다. 이 배 좀 보세요. 거대하고 위험한 수소 탱크가 없죠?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 항해하면서 필요한 수소를 그때그때 직접 만들었으니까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스팀 메탄 reforming이라는 기술을 쓰는 건데요. 이름은 좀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산업 현장에서는 이미 널리 쓰이고 있는 검증된 기술이에요. 아주 쉽게 말하면 원래 연료로 싣고 다니던 LNG, 즉 액화천연가스를 원료로 써서 이걸 수증기랑 반응시키는 거예요. 그럼 배 위에서 바로 수소가 짠 하고 만들어지는 거죠.
그런데요, 이 배 위의 수소 공장은 사실 더 큰 그림의 일부일 뿐입니다. 이건 그냥 단순히 연료만 바꾸는 차원의 얘기가 아니에요. 훨씬 더 똑똑한 통합 에너지 시스템이라고 봐야 합니다.
이 배는 무려 세 가지의 힘을 합쳐서 움직입니다. 하나만 쓰는 게 아니에요. 먼저 LNG랑 방금 만든 수소를 같이 쓰는 이중 연료 엔진이 있고요. 여기에 배터리로 힘을 보태주는 전기 추진 시스템, 그리고 심지어 바람의 힘까지 이용하는 풍력 보조 장치까지. 말 그대로 삼중 하이브리드인 거죠.
중요한 건 이 세 가지가 각자 자기 역할을 아주 똑똑하게 해낸다는 거예요. 메인 엔진은 쭉 항해할 때 주된 힘을 내고요. 배터리는 엔진이 힘들지 않게 도와주거나 항구에서처럼 저속으로 움직일 때 활약하죠. 풍력 장치는 말 그대로 바람 불 때마다 공짜로 배를 밀어주는 거고요. 이 삼박자가 딱딱 맞물려 돌아가면서 연료 소모랑 배출가스를 극한까지 줄이는 겁니다. 진짜 잘 지휘되는 오케스트라를 생각하시면 돼요. 상황에 따라 필요한 악기가 연주를 하잖아요? 이 배도 마찬가지예요. 파도가 거칠 때, 바람이 좋을 때, 아니면 조용히 항구에 접안해야 할 때, 모든 상황에 맞춰서 시스템이 최적의 조합을 찾아내 최고의 효율을 만들어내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좀 더 큰 그림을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이 배가 정말 해운업의 미래가 될 수 있을까요? 일단 환경적인 측면에서 보면 효과가 정말 엄청납니다. LNG랑 수소에는 황성분이 아예 없으니까 대기오염의 주범인 황산화물은 100% 그냥 제로가 되고요. 미세먼지도 99% 가까이 사라져요. 질소산화물이나 이산화탄소 같은 온실가스 배출량도 기존 선박에 비하면 말할 것도 없이 크게 줄어들죠.
하지만 이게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마법 같은 기술은 당연히 아닙니다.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아요. 우선 계속 흔들리는 배 위에서 이 수소 만드는 설비가 과연 안전하고 안정적으로 돌아갈까? 검증이 필요하죠. 또 초기 투자 비용도 만만치 않을 거고요. 그리고 어쩌면 가장 큰 문제일 수 있는데 LNG로 수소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나오거든요. 이 CO2는 또 어떻게 처리할 건지 이것도 숙제입니다. 국제적인 표준이나 규제 승인을 받는 것도 물론이고요.
그래서 마지막엔 바로 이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수소 저장이라는 가장 큰 골칫거리를 정말 영리하게 피해간 이 혁신적인 설계가 과연 해운업계가 그토록 기다려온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요? 친환경 해운이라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진정한 첫걸음이 될 수 있을지 앞으로가 정말 주목됩니다.